얘들아, 우리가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있을까? 눈이 올지, 비가 올지, 아주 추워질지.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 내가 언제 다시 올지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깨어 있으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 지난주에 있었던 우리 집 이야기를 들려줄게. 같이 한번 생각해 볼까? 그날 저녁은 정말 평범했어. 학교 다녀와서 밥 먹고 티비 보고 소파에 누워 쉬었어. 그런데 티비를 보던 아빠가 일어나시더니 말씀하셨어.
얘들아, 오늘 밤에 날씨가 많이 추워진대. 혹시 모르니까 준비를 해야겠다. 눈도 많이 온다니 학교 늦지 않게 일찍 자야 한다. 형은 방마다 창문을 확인하고 영인이는 화장실 수도 꼭지를 조금만 틀어놓으렴. 그렇게 하면 밤에 물이 얼지 않을 거야.
형은 아빠 말을 듣자마자 바로 움직였어. 방마다 창문도 확인하고 내일 학교 갈 준비도 다 했어. 그리고 일찍 잠자리에 들었어. 하지만 나는 좀 더 놀고 싶었어. 그리고 솔직히 그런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하는 생각도 들었어. 이따 해야지 생각은 했는데 깜빡하고 잠이 들었어. 다음 날 눈을 떴는데 눈이 정말 많이 와 있었어. 형은 벌써 학교를 갔고 아빠는 눈을 치우고 계셨어. 어? 벌써 이 시간이야? 큰일 났다. 그런데 씻어야 하는데 물이 안 나오는 거야. 어? 왜 물이 안 나오지? 아, 어제 안 틀어놨다. 그때 뭔가 펑 하는 소리가 난 것 같은데 너무 급해서 후다닥 집을 나왔어. 늦어서 빨리 가려다 넘어지고 미끄러지고. 하지만 결국 학교는 지각을 하고 말았어. 선생님은 조용히 가서 앉으라고 하셨고 친구들이 모두 나를 보는데 창피했어. 집으로 돌아왔을 땐 아빠와 형은 수도관을 고치고 있었어. 아침에 많이 힘들었겠구나 하고 아빠가 말씀하셨지만 나는 죄송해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 수리를 마친 아빠가 나에게 오셨어. 그리고 말씀하셨어.
영인아, 어젯밤에 눈이 이렇게나 많이 올 줄 몰랐지? 예수님이 오시는 것도 이거랑 비슷하단다. 언제 오실지는 아무도 몰라. 그래서 예수님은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셨어. 그 말은 할 수 있는 걸 지금 해두라는 말이야. 말씀을 들었을 때 미루지 말라는 뜻이지.
그날 밤 나는 아빠의 이야기가 계속 생각났어. 예수님의 이야기가 어젯밤 일과 겹쳐 보였거든. 그래서 다음부터 말씀을 들으면 미루지 않기로 다짐했어. 얘들아, 예수님은 늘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셨어. 그 말은 항상 준비되어 있으라는 뜻이야. 우리도 말씀을 들으면 순종하는 준비된 어린이가 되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안녕.